광물이 부족하다.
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laughs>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아, 칼달리스. 그대는 내가 아는 가장 용맹한 황전사요.
업그레이드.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 광물이 부족하다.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우리가 처리해야 한다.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라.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공허 분쇄자들이 우리 문을 두드리는 것 같습니다. 맞이할 준비를 하시죠.
모자란.
운반 방어구를 사용할 준비가 됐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 똑같이 맞이해줘. 광물이 더 필요하다.
움직이를 준비해.
광물이 부족하다.
적이 은폐 유닛을 배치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명령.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형제들이여, 공개자가 다시 날아오른다. 명령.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짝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메비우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대천사가 작전상 후퇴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자가 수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놈을 더 빨리 공격할수록 더 빨리 수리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끝난 겁니까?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난 전투에 굶주렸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공허 분쇄자가 이제 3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 숫자를 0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엔타로 아둔 대규모 소환 개시.
광물이 부족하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저기 불의 향이 오고 있어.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에너지가 모자란 수정탑이 더 필요하다.
마지막 분쇄자입니다. 녀석이 내 요새 페인트 칠에 흠집을 낸 걸 후회하게 만들어 주십시오.
칭찬할 만한 승리였다.